외워서 되면은 외워서 공부하게? 외워서 되는 것도 아니야. 이거는 국어는.
믿습니다.
뭘 믿어?
선생님, 선생님 이 오엑스 방법을 믿습니다.
아니 내가 얘기도 안 했는데 믿는다고 하면 어떡해요.
아, 아 죄송합니다.
지금 말도 안 꺼냈잖아요. 아이고 좀 저 페이크가 너무 심한데?
아, 아닙니다.
자 보세요. 날 보라고. 야, 야!
야, 다 봐, 다 봐.
나 보라고 임마.
정말 그거 뭐야?
날 봐.
교주님을 보라고.
와, 국어 안 보고 있는데?
여기 봐. 내 얼굴 보라고.
너무 잘생겨서 못 쳐다보겠어요.
너구나. 자, 국어는요 그냥 요 네 글자로 푸는 거예요. 내용 일치. 요 네 글자로 푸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글자의 원리만 알면 끝나는 게 국어예요. 네 글자의 원리. 내용일치라는 말이 뭔 말이다, 좀 헷갈린다 그러면은 내가 조금 더 쉬운 말로 풀어서 얘기해 줄게. 정보 확인. 정보 확인하는 거예요. 주어진 정보 확인하는 거. 이게 국어 시험의 모든 겁니다. 알고 보면은 초등학교 시험 문제보다 더 쉬운 게 국어예요.
와.
아이, 선생님, 그 좀 너무 심한 말씀 아니에요? 그, 그렇게 뭐 저희들 뭐 그럼 초등학교 수준보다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선 넘으시는 것 같습니다.
안 돼요!
아, 선생님.
아.
아, 선생님 너무하십니다.
그래서 내 얘기를 듣고서 넘어온다는 얘기를 하라고. 어.
빨리 해주세요, 그럼.
다 내용 일치예요. 일치하느냐 않느냐 이 문제입니다.
네.
쉬운데?
쉽죠?
<laughs>
엄청 쉽죠? 엄청 쉽죠. 네. 자, 그런데 국어는 미안한 얘기지만 머리로 돌려서 풀면 틀립니다. 눈으로 풀어야 돼요. 보이는 것만 봐야 돼요.
헤르만헤세가
눈으로 확인해야 돼요. 보이는 것만.
그렇구만.
보이는 거가 뭐냐? 근거라는 얘기야. 그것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육십만 명이 시험 보는데 개인이 생각해서 풀 수 있는 문제는 단 한 문제 없습니다. 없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절대로 보이는 대로만 풀어라. 그 방법을 오늘 얘기할 거고요. 오늘 이제 열두 문제를 풀어가면서 요것이 술술 풀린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 몇 명이에요?
스물아홉 명인데 윤수가 코로나 걸려서 스물여덟 명입니다.
스물여덟 명이에요?
지원태로 갔습니다.
선생님 와서 스물일곱 명입니다.
전 왜 갔냐?
스물여덟 명 중에 스무 명은 일 등급 찍을 수 있습니다.
정신이 나갔어.
믿습니다.
그만해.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국어는 지금 수능시험 이십육 년 동안 항상 물어보는 게 이분법적이었어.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냐로만 물어왔어, 지금까지.
옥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선생님 몇 년도에 이 수능 국어 이 문제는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냐로 물어본 문제가 아닙니다라고 하는 문제 있으면 가져오세요. 내가 책 한 권씩 선물 주겠습니다.
물음에 답하라는 물음에 답하라는
지금까지 전부 다 이분법적으로만 물어왔어요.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느냐.
바로 찾아, 바로 찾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러면 물어보는 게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야야야 이거 더 한다. 판단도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느냐로만 판단하면 되죠.
네. 그렇네.
그럴 거 아니에요.
와, 그렇네. 야, 처음 알았어.
그렇죠?
네.
어, 그렇게 판단하면 끝나는 거예요. 단 판단의 근거가 뭐예요? 주어진 자료죠.
네.
보기든 지문이든 뭐든.
와, 그렇네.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대로만 판단하라 이런 얘기예요.
와.
머리 돌리지 말고. 그런가 안 그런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 번서부터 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지문 다 온라인 강의에서 지난번에 다 한번 했던 거기 때문에 다시 이제 대면 강의에서는 이거 여러분들 풀어보라고 안 하고 또 읽어보라고도 안 할 겁니다. 그냥 우리가 봤다고 하고서 일 번부터 직접 갑니다. 근데 지문을 보면 우리가 대개 일 번서부터 오 번까지는 화법 문제죠. 그 다음에 육 번서부터 십 번까지는 작문 문제죠. 십일 번서부터 십오 번까지는 뭐? 문법이죠.
예.
근데 최근에 이 지문이, 지문이 융합이 대세요. 그래서 비문학도 과학하고 인문학하고 같이 합쳐져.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과거에는 오십 문제 있을 때는 딱 정해졌어. 인사, 과학이, 언해, 인문, 사회, 과학, 기술, 언어, 예술 딱 한 지문씩 나왔어.
근데 최근에는 지문이 세 개, 많아야 네 개죠. 그 다 융합돼 있어요. 문학도 그렇죠. 문학도 여러 가지 장르가 혼합돼서 나오죠. 그런 지문이 있죠.
네?
그런 걸 우리가 복합 장르라고 그러죠.
네.
물론 소설은 소설만 나오죠. 고대 소설이나 이런 거는.
네.
그런데 고전 시가하고 현대 수필이 묶인다든지, 화법, 작문, 문법도 이것도 마찬가지. 화법, 최근에는 사 번서부터 육 번까지가 화법하고 작문하고 융합되는 문제가 나와요, 지문이. 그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문제도 뭐예요?
융합.
가는 토론 화법 문제죠?
네.
화법 지문이죠?
네.
나는 뭐예요?
융합.
그 토론을 보고서 자신의 입장을 쓴 학생의 글이 나온 거죠?
네.
자, 작문이죠?
네.
화법하고 작문이 합쳐진 융합 지문이다, 이런 얘기. 최근엔 이렇게 융합이 대세가 되는 겁니다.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 지금 지문은 그런 내용이잖아요. 인공지능을 면접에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냐? 그렇지 않느냐? 이거 갖고 토론한 거죠?
네.
대답 좀 해요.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에서는 이 학생은 어떤 입장을 지금 택하고 있나요?
바람직하지 않다.
어? 바람직하지 않다는 입장을 갖고 있죠?
않다.
갑니다. 일 번.
Let's go.
가의 입론을 쟁점별로 정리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죠? 야, 봐. 적절하지 않은 거지?
네.
않은 거지? 네, 않은 거야. 일치되지 않는 거다 이런 뜻이에요. 다 내용 일치라 했어?
네.
일치되지 않은 거다. 그럼 보세요. 쟁점 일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은 편리한가 해서 쭉 보니까 찬성 일 나오고 반대 일이 나오는데 반대 일이 지문에서 가에서 어디 게 있냐? 반대 일이 어디 있어? 단락으로 여기 보면 몇 번째 단락이야? 반, 반대 일.
단락이요.
여섯 번째 단락이지?
여섯 번째 단락이요.
네.
자, 여긴데 그거 보면 돼. 기술적 결함으로 인한 문제 상황을 제시하여 지원자가 오히려, 야! 아까 선생님 뭐라 했어? 눈으로 풀라 그랬지?
눈으로만.
그냥 여기 기술적 결함 이런 말 나왔지?
네.
불편 이런 말 나왔지?
불편.
그러면 지문에서 빨리 찾아. 반대 일에서 기술적 결함 지문 얘기하는 데가 어디야? 두 번째 문장이지?
두 번째 문장.
먼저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은 기술적 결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면접이 원활하지 않거나 중단되어 지원자들에게 불편 줄 수 있다 했지?
어, 반대 일이다.
와.
맞아 틀려? 눈으로 보고서 확인해서 일치하느냐 않느냐 따지라 했어?
네.
맞지? 일 번 맞지?
네.
그지?
열로.
두 번째.
자, 찬성 일인데 면 찬성 일은 어디에 있냐? 거기.
두 번째.
두 번째 단락에도 있고 네 번째 단락에도 있지?
네.
그런데 찬성 일에서 뭐라 했냐면 면접에 소요되는 인력을 줄임으로써 경제적 효과가 큼을 비용 절감의 사례를 통해 강조하고 있다 이랬지? 근데 우리가 이거 읽다 보니까 공공회사가 뭐 몇억 원 절약했다 이런 얘기 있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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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가 어디요? 두 번째 단락에
두 번째 단락에 한
중간.
중간점이 있지?
중간점에 있어요.
예? 예, 인공지능을 면접에 활용한 공공회사는 전년 대비 이억 원 정도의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이거 나오지?
네.
맞냐 틀리냐?
맞, 맞다.
대답 힘차게 하세요. 맞아요 틀려요?
맞다 맞다 맞다. 이요.
맞다.
맞아요?
네.
네.
예. 이 대답 시원찮냐? 이 내가 병아리 하면 여러분들 짹짹하세요. 자, 시작. 병아리!
꼭이요.
이것 봐.
네, 여기 있습니다. 이놈입니다.
초등학생이 도, 저, 어, 저, 저, 저 이름 뭐였지? 쟤?
구제모입니다.
아, 네가 참 제모지?
네.
승모는 다른 데 갔어요. 어, 작년에도 이 학년 일 반이었는데 올해도 일 반이네?
예.
아따, 참말로.
네, 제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너는 일 등급 받으랬구나. 일자하고 연관성이 있으니까.
아우 진짜 사이모.
자, 그래서 보세요.
진짜 사이모 왜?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번도 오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갑니다. 삼 번 반대 일이지? 반대 일은 어디냐? 지문에서.
여섯 번째.
반대 일이 여섯 번째 단락이지?
반대 일이 여섯 번째 단락에 있네.
예, 여덟 번째도 나오지?
여덟 번째 단락에 있네.
그런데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인재를 놓치게 되는 점을 들어 장기적으로 경제적이지 않음을 밝히고 있다. 그러면 경제적 가치 창출 이런 얘기 나오는데 빨리 찾아야지. 반대 일에서 어디요?
찾아야죠.
중간.
중간에서 쫙 중간 끼지? 또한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은 당장의 비용 절감 효과에 주목해서는 안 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합니다. 현재의 경제성만 고려하면 미래에 더 큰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인재를 놓치게 되고 결국 경제적이지 않습니다. 여기 나오지?
네.
있지? 눈으로 확인했지? 맞아? 틀려? 맞죠? 맞죠?
네.
아, 대답 크게 하라고 그랬어 내가.
맞죠, 맞죠, 맞죠.
다음 시간엔 적게 해도 되니까 이번 시간만 좀 크게 해봐요.
알겠습니다.
알았냐?
예.
네, 좋죠.
방금 부분 편집하실 거죠?
편집 좀 잘 좀 해주세요, 선생님.
그만해.
아, 쌤, 그 영상에 편집이 잘 안 돼서 별로 인기가 없는 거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예, 네 번째 찬성 일.
인기 많어 임마.
면접관의 주관에 영향을 받지 않고 일관된 평가 기준을 적용할 수 있어 객관적임을 밝히고 있다 이랬지?
네.
자, 일관된 평가 기준, 객관적 이런 말 나온 게 어디야? 찬성 일에서.
두 번째.
두 번째 단락에
두 번째 단락에 밑에서 세 번째.
아래쪽이 아래쪽.
아래쪽이지?
아래쪽이요.
그렇지.
네.
인공지능으로 하는 면접에서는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일관된 평가 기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객, 평가의 객관성 때문에 여기 나오지?
네.
있죠? 있습니다. 있습니다. 확인했어요.
믿습니다.
야, 그러면 야, 봐.
무조건 오 번이네.
그러면 오 번 확인해 볼 필요 있나?
아.
와.
끝났죠?
선생님 진짜 그냥 넘어가도 돼요?
아, 오 번부터 읽을걸, 씨.
자,
아.
그래서 지금 내가 이, 내가 얘기하려는 건 쟤는 저기 교대 안 가고 다른 데 가면 쟤 일날이에요.
진짜 아쉽다.
왜냐면 저런 센스는 아무나 나오는 게 아니야.
씨, 진짜, 진짜 좋다.
쟤, 쟤 저런 센스 가지면은 야, 페이스북에 저커버그가 저랬었어. 젊었을 때.
선생님 닮았는데요? 야, 야 닮았는데?
응?
얼굴이 닮았다는 게 아니야, 임마.
그래 조금 생각이 조금 약간 좀, 좀, 좀 차이가 있어. 어, 이성민이하고 인영주하고. 인영주는 약간 좀 차원이 조금 있어. 어, 조금 있어.
저를 비교하신 겁니까 선생님 지금?
아, 비교라기보다는 알기 쉽게 설명한 거지.
선생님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예. 벌써 이 년째 듣고 있다. <laughs> 자, 보세요. 수능에서는 일 번 답이 아홉 개입니다. 이 번 아홉 개, 삼 번 아홉 개, 사 번 아홉 개, 오 번 아홉 개입니다. 선생님,
저거 완전
아이, 삼 번이 좋잖아요. 그 삼 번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하면 안 돼? 안 돼요. 사 번 기분 나빠서 한 두 개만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통계적으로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홉 문제는 평균적으로 일 번에서 끝내야 돼요. 오 번까지, 지금처럼 오 번까지 가는 거는 아홉 문제밖에 없어. 그러면 우리가 수능이라는 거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수능은 무조건 뭐와의 싸움이냐면 시간과의 싸움이야. 국어, 특히 국어는. 아주 지금까지 여러분들 징글징글하게 경험해 봤을 거야. 시간, 시간, 시간. 해결 방법이 없었잖아요.
네요.
그래서 사람들 얘기 많이 합니다. 뭐 이렇게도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한 이, 삼 년 전에 뭐가 유행이었었냐면 속독법.
아.
지문이 기니까 빨리 읽는 방법을 그, 어, 뭐 배워야 된다 해가지고 속독법, 속독 학원도 생기고 여기도 몇 개 생겼었죠? 다 망했어요. 거짓말이에요. 늦게 읽어도 돼. 선생님 저 독해력 떨어져요. 늦게 읽어도 돼. 늦게 읽어도 돼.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나이스.
뭐냐면 이 시간은 어디서 절약해야 되느냐면은 문제 푸는 데서 절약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풀면은 얼마가 절약되냐면 십육 분 삼십 초가 절약됩니다.
한 문제당이요?
전체 팔십 분 중에 너무 오버센 쓴단 말이에요.
아하.
그래서 잘못되면 크게 잘못돼요.
죄송합니다, 선생님. 하하, 죄송합니다.
크게 잘못될 수 있어. 그래서 팔십 분 중에 십육 분 삼십 초가 절약이 돼요. 이거 내가 과학적으로 다 조사한 거예요.
와, 어쩐지 딱 떨어지더라.
음. 이 십육 분 삼십 초를 뭘로 활용하느냐면은 비문학 지문을 찬찬히 읽는 데 쓰면 되는 거예요.
수학?
찬찬히.
수학이에요.
그래서 정밀하게 읽으면 국어는 답이 다 나오게 돼 있어. 왜? 내용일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이 원리를 오늘 알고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실천 안 하려고 그랬잖아. 해보세요, 진짜로.
해봐야 될 것 같다, 진짜.
안 하고서 뭐 저는 더 이상 음, 저 뭐 기대할 게 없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정민이 좀 깨워주세요.
저, 저 눈 좀 봐, 개심충이. 아, 마스크는 없다는 무슨 저러고 있어, 임마. 니 하나 마스크 안 써가지고 임마 다른 사람 다 인생 너 책임질래 임마? 나도 임마 지금 예?
참아, 참아야 돼.
나도 마스크 지금 쓰고서 이야기하면요 지금 여기가 다 젖었어 지금.
내가 미안해. 형 참아야 돼.
젖었어요?
여기가 젖었다고 임마.
네, 흠뻑 젖어버리셨습니까?
선생님 근데 코는 왜 안 가리세요?
뭐?
코는 왜 안 가리세요?
코 가리셔야 돼요, 선생님.
그거 코 안 가리고 마스크 쓰면요 고추 내는 거 팬티 입는 거랑 똑같아요. <laughs> 팬티 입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의미 없대요.
아니 야, 이거 코까지 여기 들이 부으면 내가 인마 이산화탄소 중독돼서 인마 수업하다 말고 쓰러져 인마.
아, 선생님, 책임.
네가 책임질 거야 인마?
다른 선생님 다른 선생님들이 멀쩡하셔서요.
여기 인마 여기 입에서 비말만 안 튀면 되지 인마. 너 꼭 코까지 가려야 되나 인마?
그렇게 하래요?
이게 못생겨가지고.
야, 어우.
이거요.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이야.
일 번 들어가요.
야, 맞다.
이 번 문제. A, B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죠?
이거 이거 노딱 맞고 있다. 고추 얘기 나와서.
적절한 거죠?
네.
이게 그러니까 O를 고르는 거죠?
네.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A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가번 지문에 삼 단락, 사 단락이죠?
네.
그 다음에 B는 일곱 번째 단락, 여덟 번째 단락이죠?
네.
자, 그런데 그 네모 안에 박스에 들어있는 건 그거를 압축해 놓은 거죠?
네.
요약해 놓은 겁니다. 자, 별거 아니에요. 이것도 내용일치요. 자, 갑니다. 일 번. A의 반대 이. 거기 어디야? 몇 번째 단락이야?
세 번째 단락이지?
세 번째.
자, 여기에는 상대 측이 제시한 근거의 적절성에 의문을 제기하며 적절한 사례를 요구한 사례를 요 이러이러한 사례를 들어주세요. 이 얘기지.
네.
반대 이 기존 면접에서는 면접관이 주관이 개입된 여지가 있다고 하셨는데 회사의 특수성을 고려해 적합한 인재를 적합하는 오히려 해당 분야의 경험이 축적된 면접관이 생각하는 결함 면접사가 놓치고 기대할 일일까요? 예를 들어주세요. 있어요, 없어요?
예! 없어요.
없죠. X죠? X요. 자, 두 번째. A의 찬성 일은 A의 찬성 일이 여러분들 네 번째 단락이죠?
이.
자, 여긴데 상대 측의 이의 제기에 대해 반박하며 자료를 통해 자신의 주장이 타당함을 강조하고 있다 이랬죠? 자, 주장과 자료 반박이죠? 자, 찬성 일 읽어봅니다. 면접관의 생각이나 견해로는 지원자의 잠재력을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반박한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쭉 읽다가 회사 관리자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도 잠재력 파악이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을 신뢰한다는 비율이 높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네.
회사 관리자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근거로 들어서 자신의 주장이 타당함을 강조하고 있죠?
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끝나야죠?
네.
요거는 그냥 넘어가야죠.
네.
이렇게 넘어갔을 때 십육 분 삼십 초가 절약된다 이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근데 이게 맞는지 알면서도 또 읽는 애들이 있어요, 이게.
불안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읽다 보면은 또 헷갈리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틀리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음.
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가 다음은 가해 청중으로 참여한 학생이 나를 쓰기 위해 작성한 과제 학습장 일부이다. 나에 반영되지 않은 것은 이랬어요. 나. 반영되지 않은 거니까 이거 뭐예요? 틀리는 거 걸리는 거죠?
네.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보세요. 기역, 일 번 기역. 기역이 뭐예요? 나의 일문단이지?
네.
그치?
네.
논제에 대한 나의 입장을 밝히며 인공지능 앞에서 면접을 치르는 인간의 모습에 대한 느낌을 제시하기 위해서 입장 밝히고 느낌. 자, 가, 나의 첫 번째 단락 읽어봅니다. 인공지능을 면접에 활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입장이지? 그렇지?
네.
그 다음에 깔깔대하지 마, 인마. 인공지능 앞에서 면접을 보느라 진땀을 흘리는 인간의 모습을 생각하면 너무 안타깝다. 이거 뭐야?
아이, 느낌이네 이게.
느낌이지? 맞아, 틀려?
맞았네요.
맞죠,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야, 이거.
니은이면은 두 번째 단락이지?
네.
이문단이라 그거 나왔잖냐?
나왔죠.
인공지능이 지닌 기술적 결함? 야! 여기까지만 읽으랴. 두 번째 단락에 보면 그럼 인공지능이 진, 지닌 기술적 결함 나왔어야지.
네.
그지?
네.
읽어본다.
인공지능은 인간의 삶을 편리하게 돕는 도구일 뿐이다. 인간이 만든 도구인 인공지능이 인간을 평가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도구뿐인 기가 인간을 평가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다. 인간이 개발한 인공지능이 인간을 판단하려면 기계와 기가 바뀌는 상황이 발생.
인공지능 같아요.
야! 인공지능이 지닌 기술적 결함 있냐?
아니요.
없지? 요건 더 읽을 필요도 없는 거지?
예!
X네, X.
X네.
끝났지? 끝났지?
끝났다.
끝났다.
됐습니다.
세 문제 푸는데 이 분 걸렸다.
그 다음에 사 번서부터 보면 이거 문법 문제지 장면.
동물. 네.
여기 봐 임마. 봐라 임마.
마, 마, 마.
야, 지문 독해가 잘 안 되는 애들은 내 얘기 잘 들어.
네.
화법, 작문, 문법도 그렇고 비문학도 그렇고 단락 있잖아.
네.
그러면 지문 독해가 선생님 저는 뭔 글을 읽어도 잘 이해가 안 돼요. 읽고 나면 다 잊어먹어요. 심지어는 읽어가면서 앞에 내용 잊어먹어요.
왜 그러지?
이런 사람들은요, 오늘부터 이렇게 하세요. 단락 있잖아요.
네.
단락 있으면요, 이 단락에 맨 첫 문장에다만 그냥 줄을 빨리 그어.
네.
첫 문장에다만.
읽지도 않고 그냥 그어요?
응. 첫 문장에다만 짝짝짝짝 줄을 그으라고.
아, 좋은 방법인데.
그리고 그 줄을 그은 것만 한번 쑥 훑어봐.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글이 무슨 내용이다라는 거를 알고 읽는 거하고 모르고 읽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예요.
찍으란 소리예요? 맞습니다.
대개 첫 문장의 단락의 중심적인 내용을 다 줍니다. 알았냐?
네, 맞습니다.
알았냐?
알았습니다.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란 말이야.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무슨 내용이다라는 걸 알고 나면은 이거 읽는 게 더 쉬워진다 이 얘기야.
네.
이렇게 하는데 몇 초 안 걸린다고.
맞아요.
지금도 이 지문도 그렇지 않냐?
네.
첫 문장만 딱 보면 지금 뭐 얘기하는 거야? 다의어 얘기하는 거지?
네.
다의어에서 중심 의미, 주변 의미 얘기하고 있지?
네.
두 번째 단락에 가면 뭐요? 주변 의미로 사용됐을 때는 문법적 제약이 따른다는 얘기지?
네.
그거 다 첫 단락이 첫 문장에 있어.
맞아요.
두 번째 가면은 뭐였어? 주변 의미가 더 추상적이라고 얘기하고 있지?
네.
그 다음에 가면 뭐라 했어? 이 의미들은 서로 관련성을 가진다 했지?
네.
마지막에선 뭐요? 다의 의미들은 따로는 대립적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네.
자, 됐어요. 여기까지 됐습니다. 그 다음에 갑니다. 자, 사 번. 우인구를 참고하여 추론한 내용으로 적절한, 야! 추론 뭐 이런 말 나오면은 아주 막 이거 아주 이런 것 때문에 짜증나는 애들 있어. 이거 다 가짜요. 뭐 추론하면은 상상하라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신경 쓰지 마. 다 요거요 내용일치.
아.
그냥 눈에 보이는 거 가지고 가는 거지. 추론 개인이 상상하고 추측하고 이러는 거.
아니라고 내가 얘기했지?
아.
이거 페이크야.
아, 속았네.
알았냐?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해. 자, 일. 자, 근데 사 번은 뭐야? 틀린 거 고르는 거지?
네.
맞아, 틀려. 이 자식아, 자식들아, 대답을 해. 맞아, 틀려?
틀려요!
X 고르는 거죠? 일 번. 대부분의 아이들이 별의 의미 중 분인의 계급장이라는 의미보다 천체의 일부라는 의미를 먼저 배워. 야, 그러면은 천체의 일부가 중심 의미지.
네.
그리고 분인의 계급장이 주변 의미지.
네.
근데 중심 의미, 주변 의미 관계 얘기하고 있는 게 첫 단락에서 얘기하고 있지. 의미 얘기하는 데가.
네.
거기 중간에 보면 뭐야? 중심 의미는 일반적으로 주변 의미보다 언어 습득의 시기가 빠르며 사용 빈도가 높다 했지? 빠르다 했지? 같은 얘기지? 뭐야? 오지? 대답표!
네.
그렇죠? 자, 이 번 갑니다. 앉다의 의미 중 착석하다 의미로 쓰이는 빈도가 여직에 앉다처럼 집이나 자리를 차지하는 의미로 쓰이는 빈도보다 더 높다. 야, 착석하다라는 게 중심 의미지?
네.
집이나 자리를 차지하다는 게 보조 의미지?
네.
빈도가 더 높다는 얘기 방금 전에 읽은 데 있었지?
맞아요.
맞지?
네.
맞아, 맞아.
맞아.
삼 번. 자, 결론에 이르다 포기하기를. <coughs>
안 돼!
아!
안 돼!
아!
마스크 썼어, 뭐.
아니요, 선생님이 걱 걱정돼가지고.
아, 선생님 코를 안 막았잖아요.
<laughs> 결론에 이르다와 포기하기에는 아직 이르다에서 이르다의 의미들은 서로 관련성이 없으나 이 두 의미는 중심 의미와 주변 의미 관계로 볼 수 없다.
코로나, 코로나.
야, 결론에 이르다라는 건 뭐야? 결론에 도달하다 이런 뜻이지. 그 다음에 나오는 거 뭐야? 포기하기에는 아직 이르다는 게 이때 이르다 이 뜻은 뭐야?
너무 빠르다.
빠르다 이런 뜻이지. 야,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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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네. 봐, 봐, 봐!
의미가 서로 연관성 있냐? 없지.
없어요!
이건 음만 같고 의미가 다른 거지.
네.
요거는 동음
너, 이요.
이의어지.
네.
지금 여기 뭐야? 다의어 얘기하고 있지?
하요.
그러니까 뭐야?
연관, 관련성이 없는데요.
관련성이 없지? O야 X야?
X.
X야?
O죠.
O죠?
페이크라면 줬죠, 저도 추론 때문에.
당연히 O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자, 네 번째, 팽이를 돌리다는 어법이 많은데 침이 생기다라는 의미, 돌다는 군침을 돌리다로 쓰이지 않으니 군침이 돌다의 돌다는 주변 의미를. 야, 어법 얘기 나왔어. 어법이 뭐야? 문법이지?
문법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거기 보세요.
네.
문법이 얘기한 게 두 번째 단락이지?
네.
두 번째 단락에서 보면 뭐라고 했어? 주변 의미로 사용됐을 때는 문법적 제약이 나타난다 했지?
네.
한 살 먹다는 가능하지만 그래서 한 살 먹히다는 한 살 먹이다는 어법에 맞지 않는다 했지? 같은 얘기지?
맞아요. 네.
같은 얘기니까 오지?
오죠.
그럼 안 봐도 답은 사, 오 번이죠?
아, 이번에 오 번?
자, 그 다음 오 번 갑니다. 밑줄 친 단어들을 고려하여 기억. 기억이라는 게 뭐예요? 대립적 의미죠?
네.
얘, 얘에 해당하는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라 했죠? 맞는 거 고르는 거지? 자, 한번 볼게요.
네. 네.
어, 영희가, 영희 얘기하고 민, 미챙이부터네? 민수. 너 빚쟁이 같다. 나한테 자료 맡겨놓은 것 같네?
민수네?
영희가 그랬죠? 자꾸 말해 미안해. 모든 발표 처리 좀 질래? 그러니까 민수가 너 빚쟁이 같다.
그런 말이 없는데요?
나한테 자료만. 이때 빚쟁이라는 의미는 뭐예요? 돈 받으러 온 사람이죠?
네.
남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이라는 뜻이죠?
네.
영희가 그러니까 아, 이틀 뒤에 발표 사전 모임이라고 금방 문자 메시지가 왔었는데 지금 또 왔어? 그때 빚쟁이라니. 내가 언제 돈 빌린 것도 아니고. 이때 빚쟁이라는 의미는 뭐예요? 빚을 진 사람이죠? 예? 그 뒤에 그 내용으로 봤을 때 그러면 이 빚쟁이 의미는 서로 대립적 관계인가요? 그렇죠? 대립적 관계죠? 빚쟁이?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또 뭐예요? 뒤지. 뒤라는 거는 말하고 있는 시점보다 조금 다음을 얘기하는 거지.
네.
그렇죠? 이틀 뒤 다음 맞냐?
네.
맞지? 그 다음에 영희가 그래, 발표 끝난 뒤에 다 같이 밥 먹자.
<laughs>
<laughs> 아이고 간지럽다 진짜. 발표 끝난 뒤에 다음 맞냐?
네.
그러니까 이건 X지?
X.
같은 의미니까. 그 다음에 또 보자. 금방. 이틀 뒤에 발표 사전 모임이라고 금방 문자 메시지가 왔어. 금방. 이거 뭐예요? 조금 전이지?
조금 전.
조금 전. 그 다음에 또 뒤에 거 가자. 아까 출발했다니까 금방 올 거야. 이거 뭐야? 조금 뒤지?
조금 뒤. 네. 대립.
대립이지?
대립.
그 다음에 돈 나왔지?
돈.
돈 두 개 다 뭐야? 머니지?
머니.
그러니까 뭐뭐 들어가야 돼? 빚쟁이하고 금방 오니까 몇 번?
빚쟁이하고 뒤 금방.
이 번이죠?
이 번.
그렇죠?
네.
예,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렇게 풀면은 되는 건데 딱딱 떨어져요, 이게. 예. 됐습니다.